어, 판사님 오셨을 때에 그 봉인 작업 그 뜯는 과정하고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. 어, 그 당시에 지킴이 측에서는 푸른하늘님하고 저와 입회했고, 조합 측에서는 총무이사님하고 그쪽 그 변호인 두 분이 오셨어요. 그래서 저는 이 서류를 가지고 개봉 작업 전부 다 사진 촬영 다 했습니다. 그리고 복사하는데 시간이 엄청 걸렸습니다. 열한 시부터 오후 네 시 반까지 우리가 가구당 삼 메가 저 고치개수를 지켰는데 전부 다 분리했습니다. 분리가 한 장씩 전부 다 복사 카피를 하고, 그렇게 하다 보니까 나중에 우리가 이걸 다시 원상복구 시킬 때에 저 이백십 동과 이백십일 동 사이에 한 장이 많고 적고 그런 그 착오는 좀 있습니다. 플러스 마이너스로. 왜냐하면 양이 너무 많다 보니까 시간이 없고 해가지고 그 서류 마지막 그 정리하는 작업에서 그런 오차는 한 열 명 정도도 안 될 겁니다, 그게. 그러니까 여기서 관리사무소에서 할 때에도 어, 조합 측에서는 어, 박원호 총무이사가 입회했고, 지킴이 측에서는 제가 입회해가지고 그 복사하고 또 저 법원에 제출하고 그렇게 되는 상황입니다.
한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. 지금 저희들이 저 운영진이라고 해가지고 많은 사실은 심적 부담을 갖고 있었습니다. 다시 말씀드리면 오이구 오이구 총회를 제대로 치러낼 수 있었을까? 또 마찬가지로 우리가 칠월 사일 또 칠월 십일 날 시공자 선정총회를 이뤄낼 수 있을까라는 많은 어려움과 고민이 있었습니다. 그런 어려움을 겪게 된 이유는 분명히 처음에는 우리가 순수하게 진행을 했었습니다. 그런데 주변의 사람들이 얼마큼 우리를 공격을 할 수 있느냐, 이게 정말 흑색선전이 여러 번 지속이 되다 보니까 이게 사람이 사람 살 게 아니었습니다. 근데 여러분들 분명히 생각해 주십시오. 이거는요, 하나 털끝만큼도 여러분들 속이려고 한 것이 절대로 아니고요. 오로지 한 가지, 우리가 제대로 된, 제대로 된 재건축을 하고 여러분들 조합원들 모두가 혜택을 돌아갈 수 있도록 시작을 했던 것입니다. 여러분들께서 분명히 흔들리지 마시고 흔들리지 마시고 어떠한 조작이나 어떠한 흑색 선전에도 놀아나지 마시기 바랍니다. 중심은 여러분들이 하셔야 결국에는 우리가 끝까지 완주할 수 있고 마지, 마지막으로 우리가 들어갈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서 힘을 써주셔야 이게 마무리가 될 수 있습니다. 여러분들 끝까지 끝까지 완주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 힘을 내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